이천이십이 년 시월 넷째 주 베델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현장 및 온라인 새가족 등록을 해주시기 바라며 등록 후 사 주간의 새가족 교육이 있으니 꼭 새가족 교육을 마치시고 베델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모든 예배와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베델 수요 예배에서 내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박성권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함께 모여 뜨겁게 올려드리는 예배와 기도의 시간이 되었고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현장 예배로 오셔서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God Reign이라는 주제로 지마 의료 컨퍼런스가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이십이 일 토요일까지 개최되었습니다. 의료 선교 동역자들이 함께 모여 찬양 예배와 특별 워크숍을 통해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개최될 감사의 사연과 음악이 어우러진 감사 나눔 토크 콘서트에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특별한 감사의 제목이 있는 셀이나 팀 또는 성도님들의 감사의 사연을 모집합니다. 교회 앞 부스에서 십일월 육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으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인 세례 및 입교식이 십일월 십삼일 주일 예배 중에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온라인으로만 신청이 가능하오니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칠십사 명의 학생들이 사 주간의 성경적 성교육을 마치고 시월 이십구일 열한 시에 피오피 순결 서약식 banquet을 합니다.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순결한 베델의 자녀들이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제삼 회 베델 Family in Korea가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분당 지구촌 교회에서 열립니다. 베델의 식구들과 함께 모여 지나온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와 교제의 시간을 가지오니 한국에 거주하시는 베델 성도님 모두를 기쁜 마음으로 초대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